오늘 영상은 어 먼저 지난주 댓글 투자 전략 한번 리뷰를 해보고요. 그 리뷰를 보고 실전 매매에선 어떻게 매매가 실제로 이루어졌는지 그걸 같이 연관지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월 오 주차 투자 전략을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수익 모델 강의는 어, 장기 투자는 다음 주에 하기로 하고, 일단 이번 주에 그 나스닥 선물 포지션 매매의 수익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수익 모델 설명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댓글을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 같아서 일단 댓글을 한번 지난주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신순으로 바꿔주시면 이제 나오고요. 제가 지난주부터는 사월 이십일일이었죠. 월요일부터 어떤 내역이 올라왔는지 한번 보시면, 여기 이제 나스닥 선물 갭하락 시작, 뭐 나스닥 선물을 주로 이제 주간에 매매를 하게 되고, 그리고 밤에는 좀 잠을 잘 수가 있죠. 주간에 매매를 하니까. 예, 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중간에 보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어, 매도를 했고요. 요즘엔 주로 매도하게 되는 건 아무래도 시장이 빨리 열리니까 엔엑스티 거래 종목이면 엔엑스티 시장에서 매도를 하게 되고요. 에, 다른 것들은 이제 좀 빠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보유 종목 중에서 빠지는 종목들, 좀 주가가 내려가는 종목들을 추가 매수하고, 뭐 살려던 종목들, 한화에어로나 에이치디 현대마린, 이게 벌써 월요일에 매수했는데 그 금요일날 뭐, 뭐 목요일날 뭐 이 정도에는 또 많이 올랐죠. 그렇게 노리고 있던 종목이 좀 조정을 받을 때 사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십이일날 오십칠 계약 보유하고, 계약수가 꽤 많죠. 오십칠 계약이면은 거의 육십 계약 가까이 돼서 이렇게 오십칠 이렇게 되는 거는 육십 계약을 샀다가, 어, 아래쪽에 이제 주요 포인트에다 한 계약씩 이제 손절을 걸거나 이런 게 이제 청산이 돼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제 청산을 했죠. 다시 또 사고, 보시면 이제 중간에 이제 프리장에서 그 buy를 매수한 거니까 너무 많이 매수했다 생각하면 프리장에서 되돌림이 크면은 이제 손절을 하고 다시 저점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매수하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매매했는지는 이따 수익 모델 강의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특이 종목이라고 와이제이링크, 이건 뭐 재료가 나왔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상한가까지 갔으나 상한가가 깨졌죠. 지엘팜텍 이런 거는 이제 분할 매수 가능. 이제 저는 아마 이제 매수 잔량이 얼마 이상일 때 분할 매수 가능 이런 식으로 적을 겁니다. 이게 분할 매수라는 것이 거의 무위험 수익에 가까운 것인데, 그래도 이게 많은 물량이 한꺼번에 나올 수도 있으면은 되게 위험할 수도 있는 것이라, 분할 매수를 안 해보신 분들은 뭐 분할 매수 같은 거는 유튜브에서 검색해 보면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요. 그리고 기회가 나면은 수익 모델의 분할 매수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생각 중이고요. 와이제이링크 매수했다가 단기 투자는 제가 댓글에 다 올렸습니다. 댓글에 안 올리고 매매한 종목은 없고요. 이따 매매 내역 보시면 아실 겁니다. 한국항공우주, 뭐 로템 보시면 다 이, 이 현대로템이나 한국항공우주가 좀 주가가 하락할 때 어, 뭐 무조건 하락한다고 또 사는 건 아니죠. 그 선물이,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가 모두 폭락하는 그런 시기에는 함부로 사지는 않습니다. 이제 주로 이런 방산이나 조선주가 하락하는 거는 지수가 좀 올라가서 반도체나, 그러니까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나 아니면 전기차 테마나 이런 것들이 올라갈 때 그동안 많이 올랐던 방산 조선주는 오히려 조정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런 경우가 오히려 그 매수의 기회일 수가 있죠. 여기는 이제 사월 이십사일 어, 목요일이었죠. 인벤티지랩이 시간의 상한가 중에선 재료가 있어서 매수를 이제 준비를 하느라고 이렇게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관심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 이게 상한가를 좀 세게 들어갈 것 같으면은 매수를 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셔도 됩니다. 그냥 실없이 적어 놓지는 않으니까요. 어, 나머지는 뭐 여기도 오십 계약 완료를 했고, 왜 이렇게 그 프리장에서, 사실 프리장에서 매수를 포지션에 잡는 거는 그렇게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닙니다. 그래서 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는 설명을 드리겠고요. 인벤티지랩은 처음에 이제 두 계좌로 냈는데, 어, 세 계좌로 냈죠. 근데 두 계좌는 체결이 되고, 어, 한 계좌는 안 됐습니다. 이런 거는 인벤티지랩이 단위가 매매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주로, 어, 뭐라고 설명드려야 되나, 상한가 매수 잔량이 쌓이는 걸 보고 주문을 내고 삼십 분마다 이제 체결되는 단위가로 됐었죠. 이게 과열 종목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이 돼서요. 그래서 삼십 분마다 그 잔량이 다음 턴에 유지될 것 같으면 그 매수 주문 낸 것에 그냥 놔두고, 어, 유지가 안 될 것 같으면 취소를 해야겠죠. 그 뭐 체결되고 다음 턴에 다음 삼십 분 후에 또 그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좀 부지런히 삼십 분마다 매매 주-, 주문을 내서 잡아야 되는 건데, 이렇게 거의 그 시간, 거의 오후 두 시 넘어서 이제 그거는 잡혔죠. 그것은 이제 가장 안전하게 냈다는 의미입니다. 체결이 될 수 있는 가장 늦게 냈다는 거죠. 빨리 체결되면 체결된 이후에 그 다음 턴에 하락을 하게 되면 그냥 당일날 손실이 발생되니까요. 상한가가 완전히 굳고, 어, 마지막에 체결되는 것이 가장 안전하게 체결되는 것이긴 합니다. 이 설명을 이렇게 들으면 좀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건, 음, 나중에 뭐 수익 모델로 설명을 한번 드릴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 이제 그 제가 보는 어떤 그 상한가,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이 다음날 수익률이 좀 나빠졌습니다. 그 엔엑스티 때문에요. 뭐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적고, 적었었고요. 그래서 주로, 주로 이제 주간에 산 나스닥 선물 매수 포지션이 그 본장에서 뭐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나스닥 선물 수익이 많았었던 겁니다. 어, 손익은 보면 이제 두 번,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이렇게 샀다가 이제 청산하고 이렇게 샀다가 청산하고 두 번으로 보면은 육십육 퍼센트, 뭐 오십사 퍼센트 이렇게 되죠. 예, 달러로 보면 육십일만 불, 오십삼만 불. 그래서 요새 좀 원화값이 조금 올라, 달러가 좀 내려왔죠. 그래서 수익금은 이전보다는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팔억 칠천, 칠억 육천. 근데 이제 손절한 물량이기 때문에 이게 전체 수익은 아니고, 어, 한 구십일만 불 정도 되고요. 어, 이것은 이제 잔고 그 삼십팔 계약 잡혔을 때 내역이고요.
계좌 잔고 보시면은 이제 사월 구일날 매수한 게 많고요. 아까 그 댓글 투자 전략에 올려드린 종목들 새로 편입한 것들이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마린, 이것도 이제 아까 월요일인가 화요일에 편입했는데 십삼 퍼센트죠. 이렇게 조정을 보일 때 사서, 그러니까 평소 사고 싶었던 종목들을 사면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뭐 항공우주도 아까 뭐 새로 샀던 종목이죠. 이것도 십 퍼센트가 넘죠. 어, 이제 한화에어로 같은 것은 별로 이렇게 수익이 좋지가 않고, 현대로템도 뭐 추가 매수를 했는데, 아니 그 새로 편입을 했는데 이것도 수익률이 좋진 않죠. 수익률이 제일 높은 것은 이차전지 인버스 주식이 사십 퍼센트고요. 어, 에스에이엠지 엔터 이게 삼십삼 퍼센트. 이게 전부 사월 구일 이후에 매수한 종목이라 뭐 수익률이 아주 전체적으로 다 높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인 종목들이 많죠. 이런 이 계좌 잔고 어떤 종목을 추가로 매수하고 어떤 종목은 매도하고, 이것은 아마 다음 주 수익 모델의 장기 투자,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어떤 종목은 그 팔아야 되나, 이걸로 설명을 한번 드릴까 합니다. 어, 이 주계좌의 한국 주식 매수, 매매한 거는 이제 단기 투자가 많죠. 예, 지엘팜텍은 분할 매수했던 거고요. 어, 이것은 좀 수익률이 안 좋았죠. 다른 계좌는 상한가에 다 팔았는데 다음날 와이제링크는 손절한 주식이고요. 상한가 깨지면서 손절했습니다. 메디아나는 원래 장기 투자였는데, 어, 매도 처분했고요. 뭐 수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목표가가 나쁘게 나오면서 리포트를 다 꼼꼼히 읽어봤는데 이제 그 수주에 대해서 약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이던스죠. 실적은 굉장히 좋았는데 가이던스가 굉장히 기대치에 어긋나서 어, 그 리포트 나오고 나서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엔엑스티에서 매도를 했고 그 다음날 실제로 그게 반영이 많이 됐죠. 그래서 막 팔 퍼센트인가 구 퍼센트인가 하락을 했습니다. 기관하고 외국인 모두 매도를 했고요. 저는 하루 일찍 매도를 해서 수익률은 이십이 퍼센트에서 잘 팔았죠. 삼억 명포 계좌는 매매가 이제 지엘팜텍밖에 없었습니다. 인벤티지랩은 주문을 냈으나 이제 좀 뒷순위에 내서 체결이 안 된 상황이고요. 수익률은 뭐 요 정도 삼십칠만 원 수익 난 것밖에 없어서 수익률 향상은 별로 없었습니다. 다른 계좌로 이제 매매한 것들입니다. 지엘팜텍, 어, 뭐 구백 주, 구백 주, 구백 주 이렇게 받는 거. 분할 매수는 이제 구백 주 이상 받으면은 거래소에서 경고를 받습니다. 그래서 구백 주로 한정을 시킨 거고요. 인벤티지랩은 오천 주, 오천 주씩 한 거고, 와이제링크는 이건 손실이 좀 컸죠. 이건 대응이 좀 잘못했었습니다. 상한가 깨질 때 바로 팔리지가 않고 상한가 깨지고 나서 이제 한참 밑에서 팔았기 때문에 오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습니다. 어, 단기 투자는 뭐 이렇게 보여드린 것 같이 단기 투자는 제가 그냥 매매한 것은 없고 다 투자 전략에 올린 종목들 매매한 건 그 내용밖에 없습니다. 어, 지난주, 그러니까 이번 주 월화수목금 보시면 이제 꾸준히 이제 백이십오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 어, 코스피 종목의 그 상승 종목 수가 화요일부터는 확실히 높아졌죠. 이제 정치 테마주가 조금 꺾이고 이러면서 다시 코스피가 강하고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조금 약한, 하지만 뭐 코스닥이 아주 약하진 않죠. 뭐 비슷하게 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최고가 대비, 그러니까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내 종목들이 이 정도라는 것은 장기 투자로 충분히 종목을 들고 갈 수 있다는 그런 장세입니다. 나쁘지 않은 장세라는 거죠. 막 어, 금융장세 같이 모든 종목들이, 모든 테마들이 오르면서 돌아가는 순환매가 나타나는 아주 강한 그런 금융장세는 아니지만 충분히 어떤 주도주를 쫓아가고 종목을 교체 매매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이라는 의미입니다. 투자 전략을 보시면은 당연히 이제 buy 쪽은 이제 미국, 중국 아니면 뭐 이유나 다른 관세 협상에 대한 긍정적 뉴스가 계속 보도가 된다면 buy 쪽 재료겠죠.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야간이고 미국 본장 시간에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예, 국가별 타결들 이런 긍정적 뉴스, 하드 데이터, 그러니까 뭐 물가지수나 고용지표 이런 것들은 계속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월부터는 이제 사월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이 지표 쪽의 중요성이 사월장보다는 중요해질 거라고 봅니다. 셀 쪽은 부정적 뉴스죠. 뭐 중국이 어, 목요일이었나요? 이제 그 수요일 야간에 밤에 이제 많이 올랐는데 미국이 이제 트럼프가 유화적으로 변하면서 계속 올랐죠. 근데 중국에서는 이제 가짜 뉴스다, 협상하는 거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주간에는 또 빠지는 어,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 뭐 이거 중국이 어떻게 자꾸 메시지를 내느냐. 실제로 트럼프는 뭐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건 진짜 알 수가 없는 거죠. 실제 협상을 하는지 중국 얘기같이 협상하는 거 없는 건지. 근데 뭐 이제 다음 주면은 실제적인 얘기가 좀 나오게, 나올 겁니다. 부정적 뉴스가 나오면 당연히 셀 쪽으로. 그러니까 이걸 미리 buy다 셀이다 판단하는 거는 좀 위험할 것 같고요. 어, 뉴스에 좀 발빠르게 대응하는 게, 또 뉴스라는 게 이제 주가를 실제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니까 뉴스를 보고 한다기보다는 주, 그 나스닥 선물 지수나 이런 데 반영이 될 것입니다. 소프트 데이터는 이제 뭐 저기죠. 미시간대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나 어, 지디피 나우에서 나오는 이제 향후 지디피 예상 지디피들 이런 것들은 이제 배드였는데, 에, 다행히 이제 어제 발표된 지표는 좀 좋게 나왔습니다. 기업 실적은 이제 계속 발표가 되는데 컨센서스가 생각보다 이렇게 나쁘게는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온 기업들이 어, 넷플릭스나 테슬라나 구글, 뭐 인텔 이 정도인데 인텔이 좀 죽을 썼죠. 하지만 나머지 세 개 회사는 특히 테슬라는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어떻게 보면 guidance가 굉장히 좋게 뭐 머스크가 어, 자기 업무에만 전념하겠다 뭐 이런 식의 그게 주가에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십삼 시, 금요일에 이십삼 시에 발표된 지표가 다행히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육 점 칠 퍼센트 계속 올라가다가 이제 하락 추세로 일단 바뀌었습니다. 어, 조금 이제 트럼프가 좀 지난주에 뭐 이게 어, 어떻게 조사 시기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최악은 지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소비자 기대지수 뭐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올라갔죠. 소프트한 데이터들이 계속 하향 추세였는데 어, 어쨌든 그 고점은 찍고 내려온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심리지수나 평가지수 같은 거는 오히려 예측치보다 많이 높아졌고요. 뭐 주가지수에는 상당히 긍정적인 데이터였다고 봅니다.
어, 관세 정쟁, 특히 중국과의 관세 전쟁이라기보다는 이제 협상에 지금 향방을 체크를 해야 되겠고요. 한국장은 뭐 조선, 방산, 게임, 엔터주 뭐 똑같습니다. 관세 비영향 영향으로 뭐 제 계좌에 있는 종목들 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나스닥 선물은 이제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는, 아니, 매도한다기보다는 이제 청산이죠. 매수한 종, 매수한 것은 아직은 지금 나스닥 선물 지수는 어, 고, 그 고점에서 먼저 매도를 하고 나중에 청산에 매수하는 형태보다는 한 이만까지는 이 전략으로 갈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관세 협상의 향방이나 오월에 발표되는 지표에 따라서 이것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댓글로 매일매일 거의 실시간으로 투자 전략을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뀐다고 해도 뭐, 어, 바로바로 발빠르게 제 상황, 그 제가 생각하는 전략이 많이 변경되면 투자 전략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빅테크 실적은 이제 네 개 종목은 나왔고요. 주요한 종목들이 이제 삼십 일, 뭐 일 일, 예, 엔비디아는 좀 한참 뒤죠. 오월 말에나 이제 발표가 나왔는데 엔비디아 실적이 가장 중요하겠죠. 애플의 가이던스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앞에 쪽 회사들보다는 관세 영향이 큰 회사들이 많으니까요. 아마존, 메타 뭐 이런 회사들. 이 실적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트럼프고, 두 번째가 실적, 세 번째가 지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지표 발표 일정은 뭐 조이트 뭐 이런 거보다 중요한 것은 역시 고용보고서, 금요일날 나오는 고용보고서겠죠. 음, 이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이 앞쪽 뭐 화요일, 수요일에 나오는 건 어쨌든 그 관세 이후의 데이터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일 일부터 오월 일 일부터 나오는 데이 지표가 이제 지표 발표의 중요성이 더 커지겠죠. 그동안은 지표가 나스닥 선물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았지만, 에, 영향이 이제 조금은 커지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역시 트럼프와 관세겠죠. 슈퍼생스는 거의 많이 보내주셨는데 몇 분이 이제 등록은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어, 뭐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요. 그 이메일 주소는 뭐 위의 형태로, 그러니까 그 아이디 적으시고 뒤에는 이제 한글로 뭐 네이버라든가 뭐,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과거 미국 주식 이제 수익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크게 나스닥 선물 매매를 두 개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이제 스팟 매매라고 해서 어, 주로 이런 거죠. 지표 발표일 이런 거, 이에 대한 영상은 제가 일 년 전부터 꾸준히 올려왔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좀 참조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에프오엠씨 주로 이제 파월에 파월이 얘기를 하거나 점도표가 발표되거나 아니면 예전 한 이, 삼 년 전이었죠. 파월이 잭슨홀에서 연설하고 한 뭐 길지도 않았죠. 굉장히 짧게 연설하고 나가면서 이제 폭락이 일어났었던 그런 거고, 이제 트럼프 상호관세를 발표한다거나 아니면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한다거나 이렇게 어떤 특정한 시점의 기준에 그 시점에 발표되는, 이제 우리나라도 좋아져서 이제 실시간으로 방송을 들을 수도 있죠. 이런 그 상당히 큰 이슈가 발생될 때는요. 그때 상황에 주가 움직임을 보고 방향을 결정해서 들어가는 매매입니다. 그리고 지지선 저항선을 돌파하거나 사수하는 걸 지켜보고 매매하는 것은 이건 어쨌든 지지선 저항선에 터치할 때 그 깨어 있어야 되죠. 그 때문에 아마 한 계약 정도 걸어놔서 소리를 알 수 있거나 하면 좀 잠을 못 자게 되니까 건강에는 좋지 않은 매매죠. 스팟 매매가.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이슈가 발생하거나 어떤 주가가 지지선이나 저항선에 터치하면서 돌파가 되느냐 사수하느냐를 확인하고 그쪽 그 돌파가 되면은 물론 돌파 방향으로 매매를 해야 되고요. 뭐 지지선 저항선을 지켜줬다면은 지켜주는 방향에서 변곡점 매매를 해야겠죠. 이것이 스팟 매매고, 어, 이게 지난주에 제가 했던 거는 포지션 매매죠. 특정한 buy sell의 한쪽 방향으로 랠리 확률이 주관적이죠. 이건 제가 생각하는 랠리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뭐 주로 랠리라고 하는 것은 특정하게 어떤 변곡점까지 이렇게 위에서는 어떤 딱 점을 찍어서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어느 것에 돌파할 경우 랠리가 일어나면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꾸역꾸역꾸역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뭐 되돌림이 일어나면 매수를 해야겠다 이러면 되돌림이 거의 안 일어나죠. 내가 매수할 만한 되돌림이 거의 안 올라가고 상승 랠리가 펼쳐집니다. 이런 경우에 매매는 미리 포지션을 구축해 놓고 랠리가 오는 걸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최선입니다. 뭐 중간에 그렇게 랠리가 일어날 때 재빠르게 산다는 것은 제 능력으로는 좀 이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셀 쪽도 마찬가지고요. 셀 쪽도 내려갈 때 어, 셀은 조금 그래도 되돌림이 나면서 내려나죠. 그러니까 buy 쪽은 되돌림 없이 올라가는 랠리가 상당히 강한 경향이 있고요. 셀 쪽엔 쭉 빠진 다음에 또 강하게 또 살짝 되돌림이 일어났다가 또 쭉 빠지고, 그래서 이럴 때도 셀의 확률이 높거나 아니면 극도로 그 심리가 취약한 상태는 셀 포지션을 취해놓고 그냥 로스 컷으로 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되돌림 때 일일이 청산하면은 뭐 짧게 먹고 청산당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랠리 전에 어떤 이런 강한 상승이나 하락의 랠리가 발생되기 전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리 buy 랠리가 기대되면 buy 포지션을 구축을 해놓고, 그래서 프리장에서 buy 포지션을 꾸준히 구축했던 겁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약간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빅스 지수를 되돌림 크기로 판단하는 것이 유효한 경우가 있습니다. 즉 나스닥 선물을 기준으로 보면 빅스 지수가 이십, 이십을 넘었다 그러면, 어, 이백 포인트 정도가 생겨도 이건 되돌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빅스 지수가 이십 정도다. 그렇다면은, 어, 한 이백 포인트가, 그러니까 원래가 buy 추세였는데 되돌림으로 이백 포인트 정도가 내려왔다. 이러면은 buy 추세가 꺾이고 셀로 됐다가도 됐다고 판단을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설명이 좀 어려웠나요? 음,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빅스 지수가 삼십을 넘었다. 그러면, 어, 예를 들면 추세가 셀입니다. 셀인데 이게 buy가 삼백 포인트가 올라갈 수도 있죠.
근데 삼백 포인트가 올라갔다고 이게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고 판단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단순한 추세 전환이 아니라 빅스 지수가 삼십을 넘을 때는 삼백 포인트가 올라가도 이게 추세 전환이 아니라 되돌림이기 때문에 다시 셀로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건 특히 빅스 지수가 이렇게 사십까지 되거나 이러면 이런 경우에 많이 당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십 정도 돼서 이제 되돌림, 이제 추세 전환이 일어나서 변곡점에서 잘 매수가 들어갔어도 그냥 이백 포인트 올라가면 아 이제 buy로 돌아가나 보다 하고 로스 컷을 걸어놓고 잠이 들었는데 어, 사백 포인트까지 반등을 했다가 다시 내려와서 그 내가 매수했던 진입가 밑으로 최저점을 깨고 다시 로스 컷을 당하는, 그러니까 빅스 지수가 클수록 이 되돌림이 좀 일어났다고 이게 추세 전환됐다고 믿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최소는 위에다 걸어놓고 위쪽에서 변곡점이 다시 발생했을 때 잽싸게 청산하는 것이 좋은데, 이러면 이제 잠을 못 자게 되죠. 그래서 빅스 지수가 최근에는 지금 삼십 이하로 떨어졌죠. 그래서 조금 되돌림의 폭이 조금 적어졌다고는 볼 수 있습니다. 오십 정도 되면 이건 뭐 오백 포인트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셀도 그렇고 buy도 그렇고 그걸 감안해서 로스 컷을 설정해야 되고 아니면 trailing stop을 설정해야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예, 그러니까 빅스 지수를, 빅스 지수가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감안해서, 어, 로스 컷을 설정을 해야 되고, 어, 뭐 오백 포인트나 올라갔다가 다시 돌아올 걸 로스 컷으로 청산하면 너무 아깝죠. 오백 포인트면 수익이 충분히 발생했을 텐데 그게 다시 되돌려져서 오백 포인트를 다시 그 원래 방향으로 가서, 어, 수익이 아니라 손실로 된다면 이때는 이제 trailing stop도 뭐 사백 포인트나 아니면 오백 포인트 정도 위에 뭐 한 계약 정도 걸어놓고 이제 경보음이 들리면 잠에서 깨어나서 중간에 청산해야 될지 결정하는. 그래서 제가 육십 계약이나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아침이 되면 뭐 오십칠 계약, 뭐 사십팔 계약 이렇게 되는 것은 이제 위에다 한 계약 정도 이렇게 잠이 깨기 위해서 걸어놓는 그런 계약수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지난주엔 왜 포지션 매매, 그러니까 왜 상승 확률을 구십 퍼센트로 생각했나 이겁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랠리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결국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하느냐죠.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할지가 이제 심리를 읽을 수 있는 건데, 결국은 주간에 많이 봐야겠죠. 제가 트럼프 마음속은 알 수가 없으니까 결국은 이 뉴스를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어떤 말을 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럼프가 뜬금없이 새벽이나 밤중에 얘기하지는 않겠죠. 미국 시간으로. 그러면 아침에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일 시면은 장이 열리기 한 시간 반 전이죠. 그러니까 미국 장이 열리기 전에, 미국으로 따지면 아홉 시 이전이죠. 그래서 대부분 어떤 말을 하는 게 이십일 시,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오전 한 일곱 시 정도, 그러니까 장 끝나고 나서 한 두 시간 정도 지나고 이때 이제 어떤 호재든 악재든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야간에 해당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따지면 이때 계속 깨어 있을 수는 없죠.
만약 호재가 이때 나올 가능성이 크다면은 주간에 buy 포지션을 구축을 해놔야 되고, 악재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면은 셀 포지션을 구축을 해놔야겠죠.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뭐 주간에 계속 유튜브 영상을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주-, 이제 말씀드리는 게, 유튜브 영상을 크게 보면 저는 이제 보라는 게 이제 팩트만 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로 뭐 한국경제나 뭐 매일경제나 와이티엔이나 연합통신이나 에스비에스나 케이비에스나 이런 공중파나 어떤 방송사에서 나오는 영상만 보시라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뭐 게스트가 나와가지고 자기 얘기 막 하는 이런 영상은 보시면 안 됩니다. 특히 예를 들면 뭐 지금 하락은 뭐 하락도 아닙니다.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더 폭락합니다. 뭐 대공황이 올 겁니다. 이런 폭락론을 얘기하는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그 사람들의 말이 맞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런 영상을 세 개만 보면 자신의 머릿속도 이 사람 생각하고 비슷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예 영상을 안 보는 것에 추천해 드립니다. 왜 이 사람이 이런 폭락론을 얘기하는지 팩트를 체크하면 되는데, 그것도 이제 근거가 없이 과거에 이랬으니까 이렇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 영상은 예, 다음부터 믿고 걸르셔야 됩니다. 과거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도 이럴 것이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과거가 그 미래에 반영될 수 있는 과거에 대한 것은 한정된 거고요. 이것도 나중에 뭐 영상으로 제가 만들어 볼 테지만요. 과거에 이래 이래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미래에 이래, 이러 이러면 이렇게 움직일 것이다. 그래서 폭락할 것이다. 그래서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약간 좀 한 가지 팩터만 보고 그걸 조건으로 뭐 폭락을 할 것이다, 무조건 상승할 것이다 얘기하는 유튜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주로 전 이제 뉴스만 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팩트만 보셔야 됩니다. 트럼프가 실제 얘기하는 거는 뉴스에 나오니까요. 실제 얘기한 걸 들으시고 이 사람이 마음이 어떤 식으로 변하고 있는지 그걸 읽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프리장을 주도하는 것, 그러니까 주로 이제 한국 시장이 열릴 때죠. 한국 시간으로 보면은 이제 일곱 시부터 어, 열 시 반까지죠. 미국 본장이 열리는 프리장은 거의 제가 알기로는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알고리즘 매매, 그, 그 사람이 직접 매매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손매매가 아니고 기계가 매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알고리즘은 트럼프의 심리를 읽는 그런 알고리즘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기술적으로는 이번 주 차트도 큰 한 중기나 장기로 보면 셀 쪽에 가깝죠. 이제 buy로 보기보다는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제 sell, buy 신호가 나온 것도 있지만 기술적 차트로는 셀 영역에 있기 때문에 셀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은 본장에서는 알고리즘도 굉장히 많죠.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심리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미국 투자자와 서학개미가, 그러니까 미국 투자자들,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오늘 장에서는 어떻게 움직일까? 저가 매수가 들어올까? 아니면 공포에 질려서 팔까? 근데 공포에 질려서 파실 분들은 사실 이번 주가 아니라 지난주 이제 엄밀하게 따지면 이제 사월 구일 지지난주에 거의 저점을 찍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공포에 질려서 파실 분들은 거의 팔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점에서 매수하, 그러니까 손절을 해서 이제 현금을 가지고 매수하시려는 분이나 아니면 과거에 미국 주식이 비싸다고 못 사다가 아, 이번 찬스에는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반등 랠리를 이끌게 되죠. 서학개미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들이나 아니면 기관들도 뭐 저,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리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가 조금 유화적으로 해서 관세에 대한 리스크가 줄어든다면 충분히 랠리가 일어날 수 있는 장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트럼프의 심리는 유화적으로 돌아섰고요. 특히 뭐 파월 해고시킨다고 했다가 뭐 잘라야겠다고 한다가 바로 접었죠. 그리고 중국에도 계속 유화적인 제스처를 보이고 뭐 협상을 하고 있다. 이게 가짜뉴스인지 진짜인지 모르지만 트럼프는 일단 주가에 도움이 되는 말을 하기로 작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본장에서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프리장에서는 오히려 올라간 거에 대한 부담으로 하락을 할 수도 있을 거기 때문에 프리장 하락할 때 매수를 하고 본장에서는 잠을 자고, 이것이 최선의 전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리장에 매수를 한 거고요. 대부분은 저도 어 잠을 줄여서라도 스팟 매매 같은 것은 특히 어 본장, 미국 본장, 그러니까 열 시 반 이후, 그 지표 발표 많이 되는 것은 이제 아홉 시 반이죠. 그러니까 아홉 시 반부터 한 시 사이에 매매하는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같은 프리장에서 매매를 구축하는 것은 굉장히 드문 경우였죠. 네, 오늘은 이렇게 그 나스닥 선물을 왜 이번 주에 그 프리장에서 계속 매수를 구축해서 그 본장으로 가지고 갔는지에 대한 것을 중심으로 나스닥 선물 포지션 매매에 대한 수익 모델을 제 나름대로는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뭐 조금이라도 뭐 현재 나스닥 선물을 어, 매매를 하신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주가를 저가 매수를 한다거나 이럴 때도 이런 것을 이해를 하시면은 꼭 선물이 아니더라도요. 오히려 이제 프리장에 이제 매수를 하는 것이 더 좋을 수가 있죠. 이런 기술적으로는 프리장에서 하락을 하고 본장에서는 심리적으로 이제 일반 투자자들의 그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본장에서, 아니면 트럼프가 호재를 계속 지속적으로 내놓는 미국 본장에서 어, 좀 비싼 값에 사는 것보다 오히려 어, 기술적으로 셀이 득세를 하거나 아니면 중국이 조금 얘기를 하게 되는 프리장에서 매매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 뭐 이런 정도로 주가 지수의 주가, 주가를, 그러니까 주식을 매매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 굉장히 좀 길어졌는데요. 어, 다음 주에도 높은 수익 올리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